여러분, 2025년 헬스장, 운동시설에 세금 혜택이 쏟아진다는데 이거 실화냐? 키읔키읔키읔. 아니, 갑자기 웬 세금 혜택이냐고요? 2025년 건강관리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더욱 강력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헬스장, 수영장, 테니스장 등등 운동시설 이용료에 대한 세금 혜택이 팡팡 터질지도 모른다는 거. 하지만 정부의 발표와 관련 법안 논의를 보면 꽤나 긍정적인 신호들이 감지되고 있다는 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운동시설 이용료에 대한 소득공제 혜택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도 일부 혜택이 있지만 2025년에는 그 범위가 더 넓어지고 공제 금액도 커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부가세 면제 또는 감면 혜택. 헬스장, 수영장 같은 곳에 부가세가 붙는 거 아시죠? 이 부가세를 면제해주거나 감면해주는 방안이 논의될 수 있다고 해요. 이러면 우리가 내는 이용료가 훨씬 저렴해지겠죠? 세 번째는 건강 관련 지출에 대한 세액 공제 혜택. 헬스장, PT, 건강보조식품 등 건강관리에 돈을 썼다면 그 금액의 일정 부분을 세금에서 공제해주는 거죠. 이거 완전 꿀 아닌가요? 키읔키읔키읔. 물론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미리미리 정보를 알아두고 2025년을 대비하면 혜택을 톡톡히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헬스장 끊어놓고 안 가는 일은 없도록 하자고요. 키읔키읔키읔. 2025년 건강도 챙기고 세금 혜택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고요.